홍금보!
동료애도 의리도 없지만 일 잘하는 홍금보. 돈의 흐름을 따라가면 비리의 원흉들이 나옵니다. 예피?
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드라마가 더 궁금해진 이유는 박신의 전작 때문입니다. 지옥에서 온 판사에서 감정선, 카리스마, 시청률까지 전부 증명했죠. 그래서 이번 작품, 가볍게 웃기기만 하면 오히려 실망했을 겁니다. 이 흐름 끝까지 같이 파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이랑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런데 예고를 보니까 방향이 다릅니다. 여의도 한복판 천구백구십칠 년 증권사 말단으로 들어온 신입 홍장미. 겉으로 보면 사고만 치는 신입인데 이 인물 너무 침착합니다. 저는 이 지점이 제일 재밌었어요. 웃긴 장면에서도 박신의 캐릭터는 한 번도 판을 놓치지 않거든요. 전작에서 보여준 그 계산된 얼굴이 여기서는 신입 가면 뒤에 숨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를 신입 적응기가 아니라 위장 취업한 사람이 회사의 구조를 읽는 이야기로 봤습니다. 웃음으로 시작했지만 끝은 생각보다 날카로울 것 같아요. 이 드라마 웃다가 방심하면 한 방 맞을 타입입니다.